가면라이더 제로원 Others 가면라이더 발칸 발키리 한정판 세트를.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에이엠와이피오 애니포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제가 가져온 물건은 우리 가면라이더 제로원 Others, 네, 브이씨디 넥스트죠. 거기서 나온 가면라이더 발칸 발키리 디브이디 초회 한정판 세트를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우! 네, 이 초회 한정판 세트에는 단순히 디브이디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우리 발칸과 발키리가 쓰는 다이아 울프 제츠메라이즈 키와 그리고 서벌 타이거 제츠메라이즈 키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같이 들어있는 초회 한정판 세트예요. 자, 오늘은 이걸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제 여기 이게 좀 세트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여기를 살살살 뜯어줘야 이제 뜯을 수가 있는 건데, 아, 이게 비닐이어가지고 이거, 아, 이거 안 뜯어져. 너무 안 뜯어지는데. 아, 야, 칼로 뜯어 그냥. <laughs> 됐다. 자, 이렇게 비닐로 살살 뜯으면 우리 한정판 세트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이거까지 빼고, 이거 빠지는 거지 이거? 어, 이거 붙어있는 거네. 이거 안 빠지네요. 아, 스티커구나. 어, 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거는요, 그냥 뭐 여러가지 그 디브이디랑 크기가 안 맞아가지고 이렇게 크기 맞추기 위해서 있는 그냥 종이고요. 여러가지 그냥 내부 이런 게 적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게 우리 디브이디 가면라이더 제로원 Others 가면라이더 발칸과 가면라이더 발키리입니다. 어... 참 안타까운 작품이긴 한데, 아무튼 <laughs> 디브이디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하자고요. 네, 멸망신뢰도 있고 발키리도 있고 발칸도 있고, 얘가 화력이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 뭐 일도 없어요. <laughs> 아예 없진 않은데 조금 있고, 그나마 얘도 변신해놓고 뭐 여기까지 그냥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게. 아, 이것도 봐야 되나? 아무튼 뭐 추천을 드릴게요. <laughs> 자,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가면라이더 발칸과 발키리 이렇게 생겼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뭐 굳이 볼 필요는 없겠죠. 디브이디예요. 어? 두 칸이네? 왜 두 칸이지? 이렇게 열어서 보면은 씨디가 두 장 있고요. 아, 주제가구나. 아, 맞아. 주제가 씨디. 이거, 이거는 음악 씨디네요. 음악 씨디와 이게 발칸 디브이디고요. 그리고 이건 뭐야? 아, 앙케이트! <laughs> 앙케이트. 영상이 너무 구렸습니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건가? 자, 아무튼 그리고 또 이거 무슨 토에이 블루레이 디브이디 있다는 거, 어, 여러가지 전기도 있고 텐 고카이저, 이것도 내가 샀죠. 흑우라서. 이걸 사야지 이 갈레온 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고카이 갈레온 키. 이거에 눈이 돌아가지고 내가 또 사버렸죠. 자, <laughs> 그리고 젠카이저, 그리고 젠카이 레드 대소개도 있고 포케이 리마스터 가면라이더, 어, 포케이로 리마스터해서 가면라이더도 나오나 보네요. 아무튼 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게 설명서 같은데, 어, special cross talk. 아, 토크, <laughs> 토크한 거 나오는 거구나. 근데 이제 와서 이게 무슨 소용일까? <laughs> 자, 그리고 뭐 주의사항 같은데 뭐 넘기도록 할게요. 아무튼 이렇고요. 그리고 이제 씨디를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죠. 이렇게 그냥 표지와 똑같고 가면라이더 발칸 발키리, 그리고 이것도 가면라이더 발칸 발키리라고 써있고, 주제가 이름이 프론티어네요. 프론티어. 디지몬 프론티어가 아니네요. 그냥 프론티어네요. <laughs> 자, 아무튼 이렇습니다. 디브이디는 이걸로 다 됐고요. 뭐 더 이상 볼 것도 없을 것 같고, 자, 우리 드디어 이걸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간단하게 뭐 그냥 박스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돼 있고, 이쪽은 다이어울프 제츠메라이즈키가 있고, 이쪽은 서벌 타이거 제츠메라이즈키가 있네요. 서벌 타이거와 다이어 울프. 뭔가 프로그레스키 자체는 되게 멋있는데, 음, 이걸 뭐라고 할까? <laughs> 음, 아, 일단은 한번 뜯어는 보도록 할게요. 제대로 된 리뷰는 리뷰에서 하도록 하고, 일단 개봉기니까 뜯어는 보도록 하죠. 오. 아, 이거, 이거 그대로 썼네요. 그, 우리 제로원에서 샤이닝 호퍼와 어설트 발칸 하는 그 플라스틱 덩어리를 그대로 쓴 것 같은데, 맞죠? 그리고 이제 설명서, 설명서인데, 대사 별로 없네요. 어, 대사는 다이어울프는 스물여덟 개가 있고요. 그리고 서벌 타이거는 스물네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한 이 정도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다이어울프가 이렇게. 오! 오, <laughs> 어설트 울프 재탕이네. 이거 봐. 재탕이긴 한데 검은색으로 돼 있으니까 멋있네요. 오, 여기 이 부분에 이렇게 빨간색도 있고 멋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 이렇게 돼 있고, 한번 소리를 들어보자고. 빼고 소리를 들어봅시다. 오, 다이어 울프 이러는데? 역시 샤이닝 그쪽이 베이스라 어, 빛은 안 나요. 그리고 이게 어설트 그립인데, 어, 소리는 똑같네. 오, 뭐야? 뺐을 때는 다이어 울프 이러는데 꼽으면 오, 다이아 bullet. 자, 그러면 또 이렇게 또 변신을 안 해볼 순 없죠. 어, 간단하게 변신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디서? 에서. 자, 갑니다. 오호호호, 와씨, 멋있긴 진짜 멋있다. 맨 마지막에 It's my rule 이러잖아요. 이게 나의 룰이다! 아, 이러잖아요. <laughs> 멋있네요.
이렇게 되는구나. 좋아. 그러면 이제 다이아 울프는 다시 넣어놓도록 하고, 개봉기니까요. 너무 많은 걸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 다시 집어넣도록 하고, 자, 그러면 우리 서벌 타이거 한번 보도록 하죠. 와우, 얘도 앞에 다 검은색이네. 우리 발키리 불쌍해서 어떡해. 얘 혼자만 진짜 뭐가 없어요. 얘 혼자만 계속 일반 프로그라이즈 키만 써. 물론 이건 제츠메라이즈 키긴 한데, 아, 참 안타깝다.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여기 열변은 여기 있는 거 똑같고요. 일반 프로그라이즈 키처럼 생겼어요. 다만 이제 좀 멋있게 우리 그 버닝 팔코처럼 좀 투명한 플라스틱이 쓰였다는 거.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오, 서벌 타이거.
Serval Tiger's ability. Justice ability. Serval Tiger. Serval Tiger's ability. Justice ability.
네, 이렇네요. 자, 그러면 얘도 변신을 안 해볼 순 없겠죠. 한번 해보자고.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후아, 넌 내가 구하겠죠?
Serval Tiger. Wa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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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ut Rise. Serval Tiger. Blade spun by justice that protects lives.
어, 이런 식이구나. 근데 서벌 타이거는 론울프보다, 아, 이게 제로원 드라이버에서 안 꼽아서 그런가? 좀 라이트닝 허네 이거랑 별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특이하게 이것도 대기음일 때 우리 그 후아가 재패니즈 울프로 변신했을 때 나왔던 Running, Running, Running이 계속 나오네요. 네, 그러면은 오늘은 개봉기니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디브이디도 디브이디인데 제가 이 다이어울프 제츠메라이즈키와 서벌 타이거 제츠메라이즈키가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그래가지고 완구가 엄청 잘 나왔다, 이 말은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오, 진짜 프로그라이즈키가 진짜 진짜 잘 나왔어요. 음, 정말 잘 나왔어요. 오케이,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개봉기를 끝내도록 할게요. 그럼 마지막으로 변신을 각각 보여드린 뒤에 끝을 내도록 할게요.
Zero One Driver. Dia Bullet. Over Rise. Progrise. Registration. Volcai. Company Limited. It's my rule. Shut Riser. Savile Tiger. Warning.
Warning. Warning. Shut right. Double Tiger! Blade spun by justice that protects lives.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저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에이와이피오 애니포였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에바.